그 종목을 보셨을 때 물론 가장 좋은 것은 그 종목에 대해서 기본적 분석, 그죠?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그다음에 또 두 번째는 그 종목에 대해서 차트 분석, 그다음에 주, 그 주가가 위로 상승할 땐 어떤 요인으로 상승하고 어떻게 하락하는가, 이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서 매매하는 것이 가장 좋은 매매 방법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부분들이 그렇게 밝게 매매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 수 있겠습니까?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공부를 그렇게 하더라도 그걸 갖다가 실전에 적용시켜서 매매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아주 쉬운 게 있습니다. 그냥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소위 주가가 움직이는 원리입니다. 그냥 아주 간단한 거 뭐 이 시간 내에 잠깐 동안 가르쳐서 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볼까요? 그럼 주가라는 것은 상승 기조장이라 하더라도 계속 올라가는 건 아니죠. 상승과 하락을 분명히 반복해서 움직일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주가는 어떻게 움직이느냐? 지그재그로 움직인다. 근데 어떤 특징이 있느냐? 상승장일 때는 상승이 길게 올라가고 조정은 짧게 받고, 상승은 길게 올라가고 하락은 짧게 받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매수가 강하니까. 그러면 하락장일 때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하락장일 때 하락이 길게 빠지겠죠. 상승은 짧게 올라가고 하락이 길게 빠질 겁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변곡점이라는 것이 있을 겁니다. 상승을 길게 올라가던, 즉 상승을 롱 패턴으로 올라갈 때에 이어서 하락이 롱으로 빠질 때가 그게 변곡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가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내가 살 것이냐 아니면 갖고 있는 종목을 팔 것이냐 할 때는 바로 그 롱 숏 패턴을 이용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여러분께 두 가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금호석유는 아까 우리 박 앵커가 뭐 실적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특히 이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합성 고무 부분에 대해서 향후 어떤 성장성이나 앞으로 실적 호전이나 이런 것들 기대를 많이 한다는 얘기가 나와져 있습니다. 근데 한번 주가가 움직이는 걸 한번 볼까요? 한번 보시죠. 자, 보십시오. 그래프 한번 보십시오. 그래프 잠깐 보시면요. 밑창으로 밑으로 훅 내려, 내려와 빠져 있죠. 근데 이 종목은 이미 지난달에 흐름이 깨졌어요. 아까 제가 주가가 상승할 때 long, short, long, short 이렇게 움직인다고 그랬죠. 즉 주가가 상승할 때는 일명 소위 추세라는 걸 안 깹니다. 얘가 주가가 조정받아도 추세를 지켜주는 범위 내에서 조정해요. 우리가 이 추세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여러분들 고무줄 있잖아요. 고무줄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잡아당겼다가 얘가 너무나 잡아당기면 끊어지잖아요. 근데 일정한 만큼 잡아당겼다가 다시 또 놔주고 다시 잡아당겼다가 놔주면 얘는 여전히 고무줄 탄성은 살아있는 거죠.
근데 이게 너무나 세게 잡아버리면 탄성한계를 벗어날 때 고무줄은 끊어지는 거잖아요. 똑같아요. 주가가 상승하다가 어디서 끊어지는가를 판단할 때 가장 가성비가 높게 여러분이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단연코 월봉입니다. 한번 보시죠. 월봉을 보시면요. 얘는 이미 요번 달이 아니라 지난달에 이게, 이게 소위 맛이 갔습니다. 보이시죠? 매도 신호 나오죠. 여기 주가가 하단으로 꺾어지는 패턴을 보시면 나옵니다. 여기 매도 신호도 잠깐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월봉상에서 매도 신호가 나오죠. 얘는 월봉상에서 매도 신호입니다. 우리가 월봉을 추세다라고 하는데 이미 얘는 지난달부터 이미 꺾어져 내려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일봉으로 잠깐 볼까요? 자, 일봉입니다. 잠깐 보시죠. 자, 일봉 이렇게 보시면요. 음, 보세요. 일봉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지금 주가가 상승을 주다가 앞에 있는 고점을 이게 상승을 주려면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얘가 조정받고서 올라갈 때 이게 여기를 이렇게 돌파하면서 올라갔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속칭 이렇게 쌍봉을 만났죠. 이걸 제가 뭐라 하냐면 로우 캔들이라고 했죠. 종합주가 잠깐 볼까요? 종합주가 잠깐 보세요. 자, 종합주가죠. 종합주가를 보시면요. 보세요. 얘가 여기까지 올라갈 때는요. 어, 뭐가 길게 올라가냐면 방금 제가 지그재그 했는데 이쪽이 롱이죠. 이쪽이 숏이에요. 이건 자연한, 자연스러운 겁니다. 얘는 그냥 살아있는 겁니다. 많이 올라가고 조금 조정하는 거 당연한 거잖아요. 많이 올라가고 조금 조정하시죠. 근데 시세가 변곡을 줄 때 보세요. 어떤 현상이 생기는가? 더 이상 얘가 이게 올라가는 게 롱으로 가지 못하고 이게 이렇게 수평을 이루면서 속칭 쌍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보시죠. 그 다음에는 완벽하게 낮아지는 게 보이시죠? 여기서 깨진 겁니다. 다시 종합주가 볼까요? 여기 보세요. 왜 시월 달에 폭락을 줬냐고요? 왜 시월 달에 심한 고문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냐고요? 여기 이게 낮아지는데 여기다 놓고 바닥바닥 거리니까 이게 잘못 바닥 들어가면 재산이 바닥난다고. 이거 재산이 바닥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럴 때는 밑에 종가에 가서 싸줘야 됩니다. 이렇게 종가에 가서. 이게 끝날 때 왜 반대로도 주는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십시오. 얘가 또 올라가다가 이 사월 달에 이게 막힌 거예요. 처음으로 올해 들어서 여기보다 높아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얘가 이제 상승을 롱으로 이렇게 가는 이런 추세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럼 얘가 올라가면서 여기 고점 돌파 좋았죠? 조등조 짧았죠? 좋았어요. 그럼 얘가 올라갈 때 이게 이 정도가 아니라 여기를 돌파하면서 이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갔었으면 이러면 얘는 이게 조정이 괜찮았을 텐데 이게 막혀버렸어요. 막혀버리고 얘가 다시 나는 지금부터 다시 하락 기조로 빠질래라는 것이 몇 월 달에 신호를 준 거냐면 오월 달에 신호를 준 겁니다. 한참 여러분께 맞바람 얘기하고 워싱턴에서 서울로 올 때 이게 맞바람 받으면 힘들다고 하듯이 이게 많이 빠진 겁니다. 그럼 얘가 지난달에 올라갔죠. 이거는요. 많이 빠진 것에 따른 반등이에요. 여기서도 아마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또 바닥바닥 그러면서 이게, 이게, 이게 구렁텅이로 몰아넣었을 겁니다. 아니라니까요. 이게 바닥에 달라면 여기보다 이게 낮아져서는 안 돼요. 엉덩이가 뒤로 빠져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요번 달에 보면 얘가 이렇게 훅 빠지는 거잖아요. 또 낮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길게 빠지고 짧게 들어주고 길게 빠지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얘가 이게 올라가려면 이게 들어줘야 됩니다. 코스닥 잠깐 볼까요? 코스닥은 사실은 최근에 덜 빠진 것은 워낙 많이 빠져서 괜찮은 거고요. 얘는 더 심각합니다.
보이시죠? 얘가 지금 여기를, 여기를 이미 여기서 깨고 있잖아요. 이미 얘는 기조가 빠진 겁니다. 얘가 이렇게 삼 개월 동안 빠졌습니다. 요번 때 얘가 들어, 만약에 들어준다. 하나도 이상한 거 아니죠. 그냥 많이 빠져서 들어주는 이것은 가바닥이지 진바닥이 아닌 겁니다. 그럼 다시 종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금호석유입니다. 금호석유는 얘가 이미 여기서 이게 여기서 뻗지 못하고 여기서 쌍으로 꺾어줬어요. 절대 매도 구간입니다. 이건 조금만 여러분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깨버렸어요. 그럼 얘가 요번 때 올라간다? 매도죠. 결론. 얘는 아직은 위로 올라갈 때마다 매도입니다. 더군다나 제가 맨날 얘기하죠. 죽었던 애미가 살아서 돌아오더라도 이십 선이 쌍봉 종목은 무조건 조심해라. 얘는 이십 선 쌍봉 정도가 아니라 하나, 둘, 셋. 빨간 선이 하나, 둘, 셋. 그러면서 여기 저점을 깼습니다. 이걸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올라갈 때 때려야 되죠. 자, 여러분이 이 종목은 아니어도요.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분석하는 종목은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봤을 때 이렇게 오일선이 이렇게 저점이 깬 종목은요. 이건 매도는 매도인데 이걸 그냥 갖다 때리면 반등이 잘못하면 걸려들잖아요. 그럴 때 이래도 올라갈 때 이게 오일선 외바, 외바닥이면 이십 선을 평균 낚아서 때린다는 말을 가지고 올라갈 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씩 해서 줄여야 됩니다. 그럼 얘가 왼손 갚을 때는 언제냐? 갔다가 제꼈다가 쌍바닥을 줄 때 이때 왼손 갚을 겁니다. 결론, 올라갈 때는 이십 선서부터 육십 선 사이에는 압박이 있다라고 판단되고요. 최소한 얘가 상승 다운 상승할 때는 오일선 쌍바닥까지는 기다려라. 다만 앞서 설명드렸던 대로 역시 요번에 이 분기에 영업이익은 한 거의 한 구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서 주가가 빠졌는데 하반기에 조금 괜찮다라는 레코드가 나오기 때문에 밑으로 간 투매는 자제하시고요. 대신 이십 선 근처 평균 단가를 쓰는 올라올 땐 좀 줄여주는 게 좋다 판단됩니다.